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속도는 1.25배를 추천해 드리는 바이고요. 2017년도와 2021년도 과연 똑같은 패턴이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 엄청난 구독자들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아서 또 한번 그거에 관련된 자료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되게 좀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편집을 좀 하면서 올려야 되는데 그 점은 또 못한다는 점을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인터넷 상태가 원활하지 못해서 실시간이 될지 안 될지는 아마 한두 달이 좀 지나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2017년도 때 어떻게 올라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2021년도 때 어떠한 호재가 있고 2017년도와 비교가 될 수 있는 공통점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화를 뜨는 시점이 시가총액이 622조 원을 달려가고 있고요. 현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전고를 돌파하는, 물론 거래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전고점에 일단 다다르고 있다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 시점 2017 시즌 때는 왜 이렇게 크게 달렸을까요? 그거는 이제 dominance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2017년도 때에 대한 dominance입니다. 2017년도 3월 달부터 XRP와 그리고 이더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그만큼 많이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붐에 대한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ICO에 대한 영향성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또 한 번의 추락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다음부터에 대한 또 ICO 공모자금이 원활해지면서 여러 가지 2세대, 3세대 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그 뒤부터는 이제 7월, 8월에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새롭게 포크가 이루어졌고, 여기서 찐 비트코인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쪽으로 또 올라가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비트코인이 과열 구간이 나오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때까지 내려갔던 폭은 transaction fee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때 비트코인의 transaction 일반 수수료만 보냈을 때 한 달이 넘어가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그때 비트코인을 coin 이체를 해봤는데 거의 추가 수수료를 내서 더 내서 두 번 더 내서 거의 70만원에서 80만원을 태워서 어떻게 보면은 4일 만에 받았습니다. 물론 한 달 뒤에 받았다고 하면 지금의 가격에 고통이 있는 구간에서 거의 머물고 있겠죠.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에 따른 그만큼 많이 ICO에 대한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는 건 이 자료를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2017년도 하반기에 투자 열풍은 거의 ICO가 많이 만들어졌다. 여기서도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매 달마다에 대한 ICO 개수가 많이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ICO 개수 자체는 공모할 수 있는 자금이 계속 원활하다는 걸 증명해 줄 수 있는 또 척도이기도 하죠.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2017년도에 대한 average 부분에 있어서 그만큼 자금 조달 규모 자체가 꾸준하게 잘 나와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2017년도 때는 누구나 많이 이때는 돈을 진짜 잘 버는 시점이었고, 여기에서도 이제 주포가 누구냐가 관건이 되겠죠. 여기에서 자금 조달 규모 ICO 활성도 측면에서 보게 되면 미국과 싱가포르가 1위를 했습니다. 근데 싱가포르는 페이퍼 컴퍼니가 있는 동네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규모 형태로 개수와 규모 형태가 진행이 됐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이걸로 17년도 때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라고 큰 틀로 설명이 있었고, 이제 bull market의 정점에 이끌었던 가을의 시점은 어떻게 보면은 CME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선물이 된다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제 비트코인 선물이 딱 되자마자 숏 베팅이 크게 나오면서 이제 여기서 쭉 하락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시점에서 논란이 나오는 게 이게 지금 끝물이다, 아니면 여기서 더 성장할 것이냐에 대해서 지금 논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공통점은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DeFi라는 게 생겼죠. DeFi 형태가 얼마나 시장이 커졌으면 자 봐보십시오. 암호화폐 부분에 있었을 때 코인마켓캡에서도 DeFi를 따로 빼놨습니다. 자금의 시가총액 규모만 보아도 어마어마한데, 이게 왜 지금의 코인의 시총에 키워줄 수 있는 맥락 중에 하나가 됐냐면, 코인의 개수가 줄어드는 현상이나 나오지 않게끔 나와줘야 되는데 현 시점은 그렇지 않죠. 말 그대로 통화 이론을 명확하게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원화가 그만큼 유동폭이 적은 이유는 그만큼 수출입 규모가 어떻게 보면 잘 달러를 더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의 원화가 그만큼 상대적으로 좀 잘 방어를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중국에 대한 영향성으로 인한 측면도 좀 있죠. 이런 측면도 있겠거니와, 그리고 하나는 예금과 적금과 기타 금융상품권으로 다 묶어놓을 수 있는 장치군이 되게 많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자체가 생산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품이 아니잖아요. 근데 부동산 자체도 staking을 해서 좋죠. 한번 사놓고 팔 때까지는 안 나오니까. 그리고 뭐 적금도 1년짜리죠. 예금도 뭐 2, 3년짜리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었고, 주식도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상품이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만 해도 원화가 나올 수 있으면 자금에 대한 그런 대규모 인출 사례, 뱅크런 상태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2018년도 시즌 때는 POS의 최악의 단점이 그런 거였죠. 왜냐면 나올 수 있는 물량에 대한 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현상이 있었지만, 지금의 디파이는 그 ICO와는 좀 별개인 것 중에 하나가 대출담보 시스템인데, 말 그대로 담보 부분을 일정 잡아놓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에 대한 그렇게 큰 폭으로 휘청휘청 될 정도는 아니지만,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당연히 시스템, 금융 시스템 기반 요소에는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는 존재를 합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상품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점차 수정을 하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이제 기존에 있던 코인의 개수를 묶어두는 형태로 이렇게 간접적으로 좀 하다 보니까 전체 시장이 좋아진 현상이 좀 나왔고, 그거에 따른 수익률 추이도 상당히 재밌어졌죠. 과거에 스시스왑에 있어서 이렇게 스시스왑에 대해서 이제 뭐 수익률 이렇게 추이를 이렇게 쳐보면 되게 재밌는 게 엄청난 수익률을 또 챙겨 먹었다라는 거 여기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알 수가 있어요. 뭐 김치나 뭐 요런 게 나오면서 뭐 9만 퍼센트, 뭐 9,000% 이런 게 뭐 나오기도 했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 이제 그만큼 먹을 부분이 되게 많이 생기면서 거기에서 뭐 파생된 돈벌이가 오히려 기존의 코인을 더 매집을 하게끔 만들었던 이제 그 선순환 구도가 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측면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또 힘을 받을 수 있었던 측면은 아무래도 이제 포브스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비트코인 미래 5가지 지표에 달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래소 비트코인 잔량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현재 대부분 비트코인 거래는 거래소로 이루어지는데 빠른 가격 변동과 시장 움직임에 대처하기 위해서 편리한 암호화폐를 보관하게 됩니다. 모든 비트코인의 약 13%가 거래소 또는 거래소에 통제하는 지갑에 있는데, 아무튼 이 잔량에 대한 추이를 좀 열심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그 변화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 가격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대기업이 매입에 지금 나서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시장의 개수에 줄여, 제가 쉽게 이야기하면 계속 개수 줄이기, 개수 줄이기라고 이야기를 했죠. 누군가 사주니까 계속 계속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그 대규모 기관들이 일정 개인처럼 그렇게 샀다 팔았다 자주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한번 사기 시작하면 오랫동안 들고 가려고 하는 성향이 매우 짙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우리한테는 지금 사줄 수 있는 대상자가 늘어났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그리고 구글 검색 트렌드에서 최근 2017년도 대비보다 거의 준할 만큼 검색량 자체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러니까 관심도가 높아졌다라는 거고, 선물의 영구스왑 펀딩 비율도 좀 볼 필요가 있다. 비트맥스 추이가 좀 줄어들었고 최근에 CME 쪽에 선물 만기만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영구스왑 대출 금리에 대한 구매자 판매자 요구 사이의 균형을 맞춤으로 가격은 거래 당사자가 상대방에 지불해야 한 수수료의 기초 자산과 일치를 한다. 대출 금리와 양수이면 거래자는 롱 포지션을, 그리고 공매도 거래자에 지불하고 음수이면 공매도 거래자가 롱 포지션의 금액을 지불하게 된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포지션 부분에 대해서도 좀 볼 필요성이 있고, 실제 유동성 부분과 그리고 채굴할 수 있는 채굴 회사가 채굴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공급량 추이도 좀 보면서 대응을 하면 적절하게 괜찮지 않겠냐. 근데 지금의 채굴 회사들에 대한 시점은 요새 상장도 잘 되어가고 있고, 지금의 질병 사태로 인해서 자금에 좀 어떻게 보면 좀 부족한 형태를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좋아지면서 어느 정도 극복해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 이 채굴 회사들도 생각 대비 그렇게 물량을 많이 던지고 있지 않는 실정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보게 되면 질병 사태 이후 미국 내 디지털 자산 투자자가 대폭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미국의 어떻게 보면 대규모 부양 정책으로 인해서 이 내가 갖고 있는 실제 어떻게 보면 급여 대비보다 더 많은 부양책이 나오면서 지원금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이 생겼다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수요자가 더 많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도 보급률 top 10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근데 여기는 고임금이에요. 그러니까 고임금의 고학력자 위주로 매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더 많이 매집을 할 수 있는 캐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수요자가 이번에 들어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현 시점 대비해서 보게 되면 재미난 측면은 여기서에 대한 거는 ICO 규제로 인해서 무너졌던 측면도 있지만, 그리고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사기 사건도 많이 나오면서 쇼페팅이 좀 길어진 현상이 있지만, 여기에서 한 템포 더 올라갈 수 있는 측면은 전체적인 나스닥에 대한 추종을 따라서 커플링이 된다라고 해도 밀릴 만한 부분은 없고, DeFi 부분에 있어서 문제점이 나온다라고 해도 현 시점에 있어서 손해 비율을 따져보았을 때도 어떻게 보면 기존의 개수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점과, 그리고 하나 더 뽑게 되면 이렇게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의 옛날에 주포는 중국이었는데 지금은 주포는 미국이 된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지금의 시장은 미국 쪽에 대한 규제 정책과 원만한 정책이 우리한테 힘을 또 더 많이 실어주고, 그쪽에 있는 1인당 국민소득이 월등하게 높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임금자는 이번에 물리면 또 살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한테는 상당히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게 2017년도 대비보다는 더 확실하게 비트코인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고, alt가 그러면 네가 원하는 alt는 언제, 이게 과열이 됐었을 때 그제서야 alt 쪽으로 갈 확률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매집량이나 이더리움 매집량을 보면 인기가 좋으니까 이더 부분에 있는 상품을 좀 쪼개기식으로 팔고 있다라는 이유도 뭐 그런 거라고도 볼 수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급락이 나올 때마다 좀 가졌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도 설명을 드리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은 거품이다 라고 보기보다는 일정 좀 급락이 나올 때는 그냥 웃으면서 추매를 계속하는 전략을 가져가면 나중에는 큰 웃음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대기업이 들어오는 이유도 이제 FATF에 대한 규제 가이드라인에 이제 가까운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그 행동이 더욱더 짙어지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지금에서 가장 자산군 중에 이동하기 가장 편리하고 효율적이면서 혜택을 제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상품을 꼽는다라고 하면 코인밖에 없습니다. 자, 모든 상품 자체가 주식이나 뭐 선물이나 이런 거를 했었을 때도 여러 가지 절차가 상당히 복잡한데 코인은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매력이 꽤 높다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2017년 대비보다는 더 많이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조금 더 기대를 많이 해보시고 시장을 조금 또 길게 롱런하면서 보시면 아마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예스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